안녕하세요. EM베스트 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SPM에서 새롭게 출시한 AL66B 풀 알루미늄 베어본입니다. SPM이 해외 구매 못지않게 가성비 좋은 풀 알루미늄 제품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이제 언박싱부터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blister 커버, 사용 설명서, 키보드 본체, 키캡 리무버, 그리고 유에스비 C to A 케이블이 있습니다. 기존 AL66A 모델과 달라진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디자인의 변화가 있는데요. 평평했던 디자인에서 단층이 생긴 디자인으로 진화했습니다. 아노다이징 방식의 글로시 마감이 추가되었는데요. 알루미늄 특유의 금속 질감에 광택이 더해져서 매끄럽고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내부 보강판과 흡음재의 컬러가 화이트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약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에프엔 layer 두 개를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기존 AL 시리즈에서도 작동이 되겠습니다. 이제 키보드를 조립하면서 성능적인 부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 제품이 풀 알루미늄 하우징이라는 건데요. 하우징과 볼륨 노브 모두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안정성과 타건감을 향상시켜주는 가스켓 마운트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flex cut 보강판과 기판으로 인해서 키 입력의 정확도와 편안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단 흡음재 구성이 되어 있어서 타건 시에는 소음을 많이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윤활된 foam stabilizer가 있고 hot swap을 지원하는 스위치 방식인데요. 부드럽고 안정적인 키 입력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 헤르츠 polling rate와 삼 밀리세컨드의 latency, 빠르고 정확한 키 입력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키 배열은 육십육 키 배열로 윈도우와 맥 모두 완벽히 호환이 되고 있습니다. 하우징의 색상은 peacock blue, 핑크, 버건디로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핑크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스위치는 하이무 아이스실버 스위치를 선택했고, 키캡은 SPM에서 나온 베이비핑크 키캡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조립이 다 끝났습니다. 하이무 아이스실버 스위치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실버 스위치는 작동점이 낮아서 키를 약간만 눌러도 입력이 됩니다. 걸림이나 클릭감 없이 부드럽게 눌리는 특징이 있어서 빠른 키 입력이 필요한 게이머들에게 매우 유리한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이제 타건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알지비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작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키보드에서 특정 키를 누르면 알지비가 변경이 됩니다. 볼륨 노브를 삼 초 정도 길게 누르면 알지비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는 매크로 지정 및 키 설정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총평입니다. 에이엘 육십육 비는 입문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베어본입니다. 풀 알루미늄 키보드를 구하는 것이 보통 비싸지만 이렇게 커스텀 키보드를 만들면 본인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좋습니다. 직접 조립하기 어려워하는 입문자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SPM의 에이엘 육십육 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풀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를 만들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에이엘 육십육 비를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시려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EM베스트 진이었습니다. 다음 리뷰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